제가 경영을 전공을 한 거잖아요. 경영이라는 걸 봤었을 때 이게 사업이라는 걸로 이어지고 사업의 성공 포인트가 뭐냐라고 했었을 때는 제 입장에서는 희소성으로 되게 왔었고, 저는 희소성을 똘끼, 약간 크레이지 이런 것들로 되게 접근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되게 단순했어요. 남들이 그냥 안 하는 거. 대부분 회사들이 되게 마켓 리서치나 뭐 이런 거에 집중을 많이 하는데 저희 회사는 그런 거 안 하거든요. 뭐 할래? 그럼 이거 하고 싶어. 그럼 그래, 그럼 그냥 그거 하자. 뭐 이런 식이에요, 회사가. 어, 이거는 막 돈도 많이 넣고 위치도 좋고 뭐 손님도 많았는데 왜 안 됐지? 제가 봤었을 때는 다양한 팩터들이 있다고 보거든요. 결론적으로 이유들이 다 있었던 건데 그거를 이제 다 알 수가 없는 거지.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저희는 그거를 다 찾기보다는 그냥 하는 거고, 어찌됐든 입맛들은 되게 빨리 바뀌고, 내가 아무리 여자친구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해봤자 여자친구가 그냥 저 별로면 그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런 포인트로 되게 접근 많이 해요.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안 좋아하면은 이 브랜드는 가치가 없는 건데, 브랜드가 시기가 있다고 봐요, 저는. 시기 적절하게 브랜드들이 가치를 인정받는 타이밍들이나 그 과정 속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재밌는 브랜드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누구든 인정을 한다 이거죠. 경영서적을 보면은 다양한 포뮬러들이 있잖아요. 뭐 맥도날드가 이렇게 했고 케이에프씨가 이렇게 했고 루이비통이 이렇게 했고 샤넬이 이렇게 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뭐 그냥 걔네인 거고, 새로운 거를 하고 새로운 걸 만들려면 남들이 안 하는 방식대로 하는 게 맞다. 그러면 다른 회사의 시스템과 체계를 굳이 따라할 필요가 뭐가 있냐 이거죠. 한국에 왔었을 때 투자도 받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마흔일곱 명 정도가 넘는 투자자들을 그냥 맨발로 찾아다녔죠. 투자자 어떻게 찾았냐. 근데 뭐 말이 투자자지, 근데 그냥 돈 있는 사람한테 돈 빌리는 거거든요. 홍대, 한남, 이태원, 청담, 강남 쪽은 뭐 거의 다 돌았죠. 그냥 손님 많은 것 같으면 돈 많을 것 같으니까 그냥 찾아 들어갔었던 거고, 그러다가 청담동 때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던 거였고, 이렇게 해서 청담동에 아직도 좋은 자리죠. 거기에 천팔백만 원으로 중고 제품들을 깔아가지고 브런치 레스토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되게 잘 된 거예요. 그게 약간 좀 이슈화가 됐었던 것 같고, 직접 모든 걸 손으로 다 하다 보니까 브랜딩의 그 감도가 되게 잘 나왔었고, 그때 막 비건 요리들 했었으니까 되게 빠른 거의 두 스텝, 세 스텝 먼저 앞에 간 프로젝트였는데 되게 재밌었죠.
소비자 제품이 있고 그 광고주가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소재로 삼아서 계속 많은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크리에이터라는 존재가 있는데, 이걸 어쨌든 유기적으로 잘 연결을 해서 효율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유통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회사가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그런 궁극의 이제 사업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광고주에 대한 매니지먼트와 그런 크리에이터에 대한 매니지먼트의 노하우를 계속 쌓아가고 이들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가장 좀 건강하고 이제 시대에서 어 이거 뭐지? 거부감이 들지 않은 그런 상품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역할이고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스크리에이티브라는 브랜드는 생태계를 선순환하기 위해서 저희가 되게 중요한 연결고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은 크리에이터들한테 어떠한 걸 기대하느냐고 좀 연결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 소비자들, 대중하고 소통하는 접점은 크리에이터이고 크리에이터의 컨텐츠이고 크리에이터의 미디어거든요. 그래서 컨텐츠와 미디어와 그걸 만드는 창작자들한테 저희가 기대하는 점이 되게 분명한 건 어쨌든 이들이 굉장히 개성이 있어야 한다. 사람은 유일무이한 존재잖아요. 각자 잘하는 게 있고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포텐셜이 있는데 그 개성을 얼마나 믿고 분명하게 쫓아서 개성을 잘 살릴 수 있느냐. 이게 결국은 자율성하고 연결이 되고 창의성하고 연결이 되고 그게 이제 대체 불가능한 가치가 된다고 믿고 있어서 본인의 개성에 집중해서 계속 살피고 거기에 맞는 사업들, 활동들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제가 제 경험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한데 저도 디자이너였고요. 대학교 때 디자인 전공을 했고 최종에 대한 강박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인생은 최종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업데이트라는 말을 잘 하거든요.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내일 업데이트 해봅시다. 그리고 모레 또 업데이트 된 거 가지고 얘기합시다. 그래서 뭐 최종, 최최종, 최최최종, 최종 <laughs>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최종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안 써요. 의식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이 정도 완성을 해서 이 정도 준비를 해서 이 정도 리스크를 내가 taking 할 수 있을 때 시작해야지 라고 하면 사실 시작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냥 이 정도의 결과물을 가지고 내가 또 어떻게 업데이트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대안, 아이디어 정도만 있다고 하면, 근데 대안 없이 하면 너무 이제 낙관주의인 거고 그 대안에 대한 아이디어 정도만 갖춰져 있다고 하면 늘 업데이트 할 수 있다라는 정신으로 뭐든 도전해도 돼요.
과거에 브랜딩이란 단어는 디자인의 용어로 많이 쓰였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브랜드의 로고와 심벌을 바꾸고 비주얼적으로 브랜드의 모습을 변화를 주는 작업을 브랜딩이라고 많이 불리웠죠. 근데 현재는 그것보다는 더 광범위한 영역에서 브랜딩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브랜딩은 쉽게 얘기하자면 남들과 나를 구분짓는 나만의 무엇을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브랜드의 강점과 차별점을 정의하고 그 브랜드만의 외모와 스타일 그리고 개성을 만들고 또 이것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알리는 과정이 모두 브랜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브랜딩이란 그 브랜드를 그 브랜드답게 만드는 모든 행위인 것이죠. 그리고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 브랜드를 좋아하고 지지해주는 팬을 만드는 작업이 저는 브랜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팬이 형성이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왜 브랜딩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사실 알 수 있어요. 우선 팬이 형성이 되면 그 팬들이 브랜드를 더 열심히 사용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또 그들이 그 브랜드의 자발적인 홍보대사가 돼서 주변에 우리를 알리기 시작해요. 그렇게 팬들이 늘어나면 이 브랜드, 기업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리 브랜드와 서비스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니 더 많은 비즈니스의 기회가 창출될 수도 있겠죠. 이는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매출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속한 브랜드는 어떤 강점이 있고 또 어떤 개성을 가져야 하는지, 브랜딩을 잘하고 싶다면 그래서 이것을 우선 먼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남들에게 나를 보여줄 모습을 정확히 인지하고 머릿속에 그것을 그리고 있어야 그것을 사람들한테 잘 보여줄 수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누군가가 나에게 관심을 주고 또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하는 작업인데 이게 사실 공부만으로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보다는 경험이 더 중요하고 또 그 안에서 나오는 감각이나 센스 같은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공부한다면 브랜딩을 잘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물론 공부가 내가 몰랐던 것을 알 수는 있지만 솔직히 그것만으로는 좀 쉽지 않다, 힘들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트렌드를 따라간다는 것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 트렌드에 편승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은 같이 트렌드를 따라가는 무리들 중에 한 명이라는 얘기겠죠. 저는 브랜딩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차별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오히려 이 차별성에서 멀어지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은 브랜딩에 그리 좋은 방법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트렌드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매번 바뀌기 때문에 트렌드만 쫓는다면 일관된 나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하죠.
브랜딩을 한다라는 것은 말이 되는 행위를 한다라는 것인데 그 말이 되는 행위에 정당성을 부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당성 있는 행위, 디자인적인 element, 디자인적인 접근이 다 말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모든 근본적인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이유를 제공해 주는 것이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로고를 사용하는 이유, 이 색상을 사용하는 이유, 이 서체를 사용하는 이유 등등 모든 것의 이유가 브랜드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브랜드라는 것은 연상작용이 가능하게 만들어요. 왜냐면 브랜드 자체가 이 관념의 총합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운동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나이키가 연상이 되고, 배고프다 했을 때 맥도날드가 연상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뭔가 연상작용이 가능하게 만드는데, 이 연상작용이 사람들로 하여금 가능하게 하려면 정말 많은 스토리텔링과 정말 많은 브랜딩적인 요소가 끊임없이 이제 투자가 돼야 되고 사람들에게 공유가 돼서 이 브랜드를 공유하고 향유하는 이 audience들에게 어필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단편적인 어, 부분만 디자이너가 해서는 이 모든 총합적인 부분을 바라볼 수도 어렵고, 이런 총합적인 접근과 결과물을 내기는 더더군다나 어렵기 때문에 예전에 억지로 디자이너의 역할을 직능적으로 규정지었다면 이러한 부분이 다시 이 시대에 맞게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험 디자인이라는 측면에서 이 경험은 단편적이지 않거든요.
자신을 이렇게 하나의 브랜드로 인식하고 이 브랜드가 어떤 가치를 세상에 보일 것인지, 어떻게 주변하고 소통할 것인지 이 부분을 전략적으로 고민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지향점, 나라는 사람의 어떤 가치가 향하고 있는 그 방향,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성공이라는 것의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십 년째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도 있고 잠깐 각광을 받다가 어느새 사라져버리는 그런 브랜드도 있습니다. 시장에서도 브랜드 전략을 짤 때 많은 부분으로 마케팅 리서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듯이 저에 대한 리서치를 주변에 시장 조사하듯이 여러 가지 기회를 주면서 파일럿 해보면서 그렇게 알아가는 것이 바로 나를 객관화시키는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르다라는 차별성, 이 부분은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한 경쟁력 있는 장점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기업의 브랜드에서는 물론이고 기업에서 조직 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나의 브랜드라는 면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주제인데요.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새로울 수 있고 그 가치에 집중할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진정한 다름은 가장 자기다울 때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남들과 틀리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나다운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이 차별화될 수 있고 그래야만 그것이 지속 가능하기 때문이죠.